너에게 말을 자꾸 반복하게 만들고 내 시간을 쓸데없이 테이크하는 것 같고 내가 저번에 가르쳐 준 건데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고 내가 원하는 이, 이 여기에 들어오지 않는다. 뻔히 어떤 게 더 나은지 알면서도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 의지와 이성이 있는데 감정 때문에, 여러분, 의지와 이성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 맞는데 감정 때문에 그 결정을 못하고 행동을 못하는 거를 저는 저는 그거를 개인적으로 인내심 있게 잘 견디는 편이지만 그걸 제일 못 견뎌요. 아이 새끼는 똑같은 걸 또 했네, 이 새끼는. 내가 얘기를 해줬는데도 이 새끼는 어 시간을 낭비라 누, 얼마나 지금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지 시간 낭비하고 내 시간 낭비하고 여기 자원 낭비하고, 아 씨발, 내 말을 그 정도로 믿지도 못할 거면 왜 나한테 와가지고 상담을 신청을 했냐고, 이 개새끼가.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부하 직원한테 이걸 표현을 하진 않습니다. 부드럽게 얘기를 하죠. 꼭 참아요. 그런데 속으로는 아이 미친 새끼가 처음부터 그 멘토를 정할 때 네가 따를 수 있는 사람의 말을 정해야지. 아이 미친 새끼가. <laughs> 아이 미친놈이 왜 그럼 처음부터 왜 내 시간을 낭비시켜가지고 내가 왜 내 시간을 어? 사용을 해가지고 너한테 내 시간을 내주겠어. 부하 직원한테 하는 얘기예요. 아이 미친놈아, 내가 너한테 시간을 내주는 이유는 내가 이 시간을 내줘가지고 네가 실수하는 거를 막으면 나도 시간이 허비가 안 되고 내 자원도 허비가 안 되고 나중에 너한테 다시 어드바이스를 줄 수 있는 그 시간을 내가 세이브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하는 거죠. 내가 미쳤다고 너한테 그냥 프리 시간을 내주냐 이 병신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 미친 새끼야. 생각, 야, 내가 있으면 좀 생각을 해봐라, 이 새끼야. 내가 너한테 왜 시간을 내주겠어? 어? 네가 이 실수를 하면은 내가 나중에 더 많은 시간을 허비하니까 그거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요 정도 시간을 생각하면 되겠다 생각, 가성비 차원에서 내가 너한테 시간을 낸 거지, 병신 새끼야. 네가 내 아들이라고, 네가 내 무슨 어? 엄청난 지인이라고 내가 회사에서 만나가지고 일면인식도 없다가 일 때문에 엮여가지고 내가 널 챙겨주는 건데, 이 미친놈아. <laughs> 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말은 그렇게 안 해요. <laughs> 그러면서 어, 오케이. 얘기를 할 때는 아, 그랬구나. 그랬어? 음, 내가 좀 걱정은 했지. 그래도 이 내가 준 조언을 바로 따라 듣기에는 네가 좀 팀에 오래 있었던, 우리 회사에 오래 있었던 시간이 길지가 않고 좀 걱정을 했는데 어쨌든 실수를 다시 했으니 여기서부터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생각은 하고 말은 하지만 속으로는 이 미친 새끼가 처음부터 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럼
하지마, 이 새끼야!
그 물어보지 말고 실수를 해가지고 그냥 어? 처음부터 에러를 그냥 냈으면 내가 너한테 어, 상담을 해주는 그것도 없어지고 네가 그냥 실수를 하면서 배우고 그 다음부터 내가 시간을 쓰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갈 수 있었는데 이 미친 새끼가 나한테 어? 왜 물어본 거야? 뭐였냐면은 이 새끼가 자기가 마음의 그 불안을 견디질 못하고 나한테 와가지고 물어본 거야, 이 미친 새끼가. <laughs> 그러나 꾹 참고 여러분, 꾹 이 초 동안 이 속사포 랩을 혼자 생각을 해요. 그러나 이 얘기를 안 하고 얼굴로도 드러내지 않고 딱 하면은 무표정으로 있다가 음 그랬어? 어 다음에는 예를 들면 얘가 뭐 미스터 미스터 야 그러면 미스터 next time before you make any decision tell me first. Can you do that for me? 무슨 얘기냐면은 다음에는 네가 무슨 결정을 하기 전에 나한테 꼭 물어봐 줄래? 할 수 있겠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랭킹을 낮추는 거죠. 너는 앞으로 independently하게 making decision 할 수가 없어. <laughs> 그렇지? 너 이제 네가 결정 내리지 마. 나한테 물어봐. 그 얘기 이제 부드럽게 미스터 Next time, before you make any decision, okay? You tell me first. Can you do that for me? 아니, 그러면 물어보지 말고 그냥 질러 놓고서 그, 그런 깡도 없는 거예요, 신이 여러분. <laughs> 진짜. 아니, 나 이 새끼가 진짜 짜증나는 게, 이게 얘라는 게 그냥 있었던 일이에요. 이 새끼가 짜증나는 게 뭐냐면, 이런 상태에서는 뭐냐면은, 이 새끼가 그러면은 자기가 자기, 자기 꼴리는 대로 사고 쳐가지고 책임질 마음도 없는 거야, 이 새끼가. 용기도 없고, 지혜도 없고, 그걸 저는 베타라고 부릅니다. 회사 내에서. 사고를 쳐가지고 자기가 감당할 마음이 있으면 멋있기라도 하지. 이 새끼가 나한테 안 물어보고 가가지고 사고를 쳤어. 근데 딱 보니까 이 새끼 무슨 마음으로 한 거 안 거 같아. 근데 얘가 사고를 쳤어. 그런데 얘가 끝까지 이걸 책임을 져가지고 마무리를 져. 그러면 제가 여러분 커버를 쳐줍니다. 아, 이 새끼 멋있네. 그럴 수 있지. 혹은 여러분 나한테 조언을 잘 물어보고 물어봤는데 조언대로 못했는데 이제 사고를 쳤더라도 최대한 하려고 노력이 보였어. 오케이. 그래도 저는 커버를 쳐줍니다. 어쨌든 하려고 했으니까. 그런데 이 새끼가 나하고 대화한 거랑 영 뚱딴지 같은 걸 했단 말이야. 가가지고. 그러나 저는 제 사람이기 때문에 챙겨는 주지만 이 새끼한테 중요한 결정을 안 맡깁니다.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Hey.